네, 저는 내 관리한다. 안녕, 동튜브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새 자동차를 인도받게 되면 무척 설레이게 됩니다. 그런데 새 차에 타는 순간 반응이 제각각입니다. 어, 어떤 사람들은 음 역시 새 차라서 냄새가 좋아 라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사람들은 울렁거리고 머리도 아프고 메스껍기까지 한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운전을 하고 나면 굉장히 피로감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 같은 증상을 신차 혹은 새차 증후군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새 차를 받게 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몇 가지 사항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동튜브와 함께 하겠습니다. 동튜브, 새차 증후군의 원인은 시트, 바닥재, 천장재, 대시보드 등 각종 화학적인 공정을 거치는 부자재들 때문인데, 여기에 휘발성 유기화합물인 염료나 접착제가 더해지면서 냄새가 심하게 나게 되는 거야. 이런 유기화합물을 들이마시게 되면 인지 능력이 떨어지거나 전방주시가 어려워져서 자칫하면 큰 사고를 유발할 수도 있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오늘 새 차를 인도받게 될 때 가장 먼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지금부터 알려주도록 할게. 첫 번째, 비닐 시트와 테이프 제거. 가끔 새 차를 뽑은 사람들 중에 시트나 부품에 비닐이 그냥 씌워져 있거나 곳곳에 비닐이 붙어있는 상태로 다닌 사람들이 있는데, 새 차를 뽑은 기분을 오래 유지하고 싶은 건지 혹시라도 흠집이나 오염이 되는 것이 싫어서인지 몰라도 이게 결국은 새 차 냄새 제거에 방해가 되고 자칫 습한 계절엔 곰팡이가 생길 위험성도 있다는 거야. 비닐을 제거하지 않으면 유해한 화학물질이 자연스럽게 날아가지 못하고 차 안에 남아있게 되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차를 인도받게 되면 가장 먼저 깨끗하게 비닐을 제거해 주어야 하는 거야. 두 번째, 실내 청소하기. 새 차를 청소한다는 게 의아하겠지만 막 출고된 자동차의 차내에는 각종 유해물질과 화학물질이 가득 차 있는 상태라 청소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, 유기화합물의 배출을 도와주는 케미컬을 시트와 플라스틱에 골고루 뿌려주고 살짝 닦아주면 소재에 스며들어 있던 유기화합물들을 빠르게 배출될 수 있도록 하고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야. 세 번째, 베이크아웃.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해결 방법으로 베이크아웃을 권장하는데, 여기서 베이크아웃이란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 유해한 물질들을 실내 공기 온도를 높여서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게 해준 뒤 환기를 시켜 빠르게 가스를 배출시키는 방법인데, 이런 방법을 반복하게 되면 차 안의 유기화합물이 빠르게 제거되는데 도움이 되겠지. 가끔 새 차에서 나는 냄새를 빨리 없애려고 방향제를 사용하거나 피톤치드계 탈취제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는데, 저희 뭐 방송사에서도 뉴스에 방영했었지만 새차 증후군을 유발시키는 유기화합물의 가스 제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했으니까 참고했으면 좋겠네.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? 자동차 안에는 어린 아기가 탈 수도, 노약자나 임산부도, 또 예민한 증상을 가진 사람들처럼 유해 물질에 노출되면 위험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유해 물질을 제거하지 않고 오랜 시간 차 안에 있게 되면 운전자나 동승자 모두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당연히 나는 냄새라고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보신 새 차 냄새 제거하는 방법을 이용해 나와 동승자의 건강을 해치는 일이 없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내 관리한다. 수고했어, 동티뷰.
Come to the Hotel California. Such a lovely place. Such a lovely place. Plenty of room at the Hotel California. What a nice price.